온새미로. 온새미로는 일상에서 마주하는 문제들 혹은 당연시 받아들이는 현상들을 비전문가들이 날 것 그대로 파헤쳐보는 프로그램입니다. 올해부터는 여성을 둘러싼 문화와 이슈를 살펴보고 있는데요. 저는 진행을 맡은 폴레입니다. PD님과 고정 패널 세 분 먼저 인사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챔피언입니다.
안녕하세요. 노란장미입니다.
진꾼입니다.
김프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진꾸님 오랜만에 함께 하셔서 너무 반갑고요. 오늘 이야기 주제는 여성은 <laughs> 무엇을 원하는가입니다. 이 물음에 대해 프로이트 들어보셨죠? 프로이트.
어디
네.
프로이트?
네. 아무튼 프로이트라는 사람이 30년을 연구해도 해답을 찾지 못했다고 하는데 오늘 저희가 한번 찾아보려고 하고요. 네. 아무튼 이제 저도 여성이지만 여성의 시각으로 사고한다는 그런 게 어떻게 보면 또 쉽지 않은 부분인 것 같아요. 네. 네. 아무튼 그래서 오늘 좀 이야기 순서는 좀 페미니즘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해볼 텐데, 오늘 이야기를 위해서 저희가 잘 모르기 때문에 공부를 좀 하고 왔습니다. 페미니즘 정의에 대해서 챔피언님이 좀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네, 좀 주제가 좀 어려웠는데요. 저 개인적으로는. 네, 한번 제가 조사한 대로 그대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페미니즘의 정의. <laughs> 네, 문학 비평 용어 사전에 따르면 페미니즘은 여성의 특질을 갖추고 있는 것이란 뜻을 지닌 라틴어 페미나에서 파생된 말로서 성차별적이고 남성 중심적인 시각 때문에 여성이 억압받는 현실에 저항하는 여성 해방 이데올로기를 말한다. 여성을 여성 자체가 아니라 남성이 아닌 성 혹은 결함 있는 인간으로 간주함으로써 야기되는 여성 문제에 주목하면서 올바른 전망을 제시하려는 일련의 움직임을 포함한다. 때문에 페미니즘에서 문제 삼은 것은 생물학적인 성이 아니라 사회적인 성 젠더이다. 여성이 남성의 동등함을 위해 투쟁해야 한다는 의견과 여성과 남성의 다름을 인정해야 한다는 의견이 서로 맞서왔다. 예, 출처는 페미니즘과 섹시즘. <laughs> 네. 네, 책에서 발췌가 된 내용이에요. 근데 좀 많이 좀 전 개인적으로 어려웠어요.
네, 그래도 이렇게 공부를 해오신 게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음,
<laughs> 아, 좀 찔리네요.
<laughs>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네, 그럼 이번에는 또 페미니즘, 3월 8일이 무슨 날인지 아시는 분 계신가요?
여성의 날입니다.
네, 세계 여성의 날이죠.
우.
그런 어떤 역사를 또 한번 살펴보고자 하는데, 네, 좀 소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 페미니즘에는 지금 1차 페미니즘 물결이라고 해서요. 19세기부터 1950년대까지의 페미니즘 운동과 이론의 발전을 지칭하며 남성이 누리고 있는 참정권과 사유재산권을 여성에게 확장시켜 주어진 사회제도 안에서 여성이 한 개인으로서 자신의 기능성을 최대한 발현할 수 있도록 노력하였기 때문에 자유주의 페미니즘이라고도 합니다.
네, 그러면은 그동안에는 여성이 투표를 할 수 없었다는 걸로 이해가 되는데 사실인가요?
네, 맞습니다.
<laughs> 네.
<laughs> 그 이후에 이제 2차 페미니즘 또 물결이 일어서요. 1960년대부터 1980년대까지 페미니즘을 지칭하는데요. 사회 전반적인 제도의 개선을 요구하였고 정치적이고 급진적인 성격이 짙어 급진적 페미니즘이라고도 불립니다. 그리고 3차 페미니즘 물결은 1990년대부터 페미니즘을 지칭하며 2차 페미니즘 물결이 실패한 부분을 극복하는 데에 집중하였습니다. 즉 여성의 인종, 국적, 종교, 계층, 섹슈얼리티, 문화적 다양성에 관심을 갖고 여성의 단일한 시각을 수정 보완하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3차 페미니즘 물결 이후에 성별을 불문한 개인의 다양성과 차이를 주장하는 데에 필요한 이론적 정교함이 갖춰지고 정치적 투쟁의 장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아, 네. 좀 짧게 살펴보긴 했는데, 상당히 좀, 지난한 역사를 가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최근에는 또 이제 최근 1년 사이에 상당한 많은 미투 운동이 있었고, 또 그 사이에 이제 여러 가지 사건들이 오르내리는 것 같아요.
음.
이 부분에 대해서 진꽃님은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시는지 듣고 싶습니다.
예, 뭐 지난한 역사라 그러지만 짧은 역사죠.
아니에요.
예, 페미니즘의 역사는 제가 보기에는 너무 짧은 역사죠.
<laughs>
뭐 100년 끽해야 제가 생각하기로는 그렇습니다.
네.
근데 <clears throat> 예, 여자들이 제대로 대접을 못 받고 있으니까 같은 남자에 비해서 확실히 차별, 지금도 차별이 있는데 뭐 100년 전에는 말할 것도 없고 아까 뭐 참정권 얘기도 나왔지만 투표 안 했고 저는 목사인데 성경에도 보면은 사람 취급을 안 하거든요, 여자들은.
네. 네.
네. 그게 사실인가요?
그래서 예, 인구수에도 치질 않고 뭐 예를
어,
맞아요.
들자면은 하나님 그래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그러지 어머니라고 부르는 데는 얼마 없거든요. <laughs> 뭐 어디 아주 특별한 데 그렇게 부르는 데가 있을지 모르지만 대부분의 종교가 아버지지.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도 뭐 제가 교회 다니면서 보면은 교회는 뭐 그 교단에 따라 틀린데 우리나라에서 뭐 제일 크다는 장로교 합동?
음.
그런데 보면은 목사 안수 없습니다. 여자들은 목사가 안 돼요.
음,
장로도 안 시킵니다. 심지어.
그런가요?
예. 천주교는 신부 못 됩니다, 여자는. 그러니까 이 종교라는 데가 굉장히 여성 차별적이에요. 여자가 훨씬 더 구성상으로는 많은데도 뭐 여튼 그걸 계급이라 할 수는 없겠지만 일단 장로니 무슨 목사니 사제니 하는 것들은 전부 여자를 배제하고 있는 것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차별이라는 게 현존하고 굉장히 광범위하게 이렇게 퍼져 있는데 지금도 그런데 뭐 100년 전 뭘 말할 게 없죠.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사실 이제 뭐 남의 나라 일까지는 저희가 잘 모르지만 우리 주변의 어떤 그런 문제들 혹은 자기가 겪어왔던 부분을 좀 이야기하면 그나마 쉽게 예, 주제가 다가오지 않을까 싶은데 혹시 성차별을 경험했다던가 목격했다는 그런 부분 있으면 좀 나눠주시겠어요?
음. 아, 저는 저희 엄마가 저에게 심경 고백을 갑자기 진지하게 하시더라고요.
네,
나중에 들어봤더니 이제 제 동생을 대학을 보내려고 적금을 넣으셨다 하시면서 너무 저한테 미안해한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결국은 이제 제 동생은 대학을 안 갔습니다. <laughs> 네, 약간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가 남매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은연중에 부모님이 작정을 하고 하신 건 아니지만 남자에게 더 신경을 쓰고 더 혜택을 많이 주고 막 이랬던 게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음, 네, 또 비슷한 경험 있으실까요?
네.
예, 저희는 3남 1녀인데요.
네,
아들을 낳기 위해서 <laughs> 저희 집은 딸을 3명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막내 아들을 낳기는 했어요.
네, 네.
예. <laughs> 예, 저희 세대는 그런 집이 되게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근데 그 아들이 태어났다고 해서 아들을 너무 이뻐하시는 게 두드러지게 보이고 딸들하고 아들하고 차별하는 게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커서도 결혼할 때 딸들한테는 그렇게 많이 잘 안 해주셨는데 아들한테는 집을 사주셨어요.
음, 네. 왜요?
어,
예, 그게 좀 제일 좀 서운하기는 했습니다.
<laughs> 아이고, 네.
저 주위에 있었어요. 그거를, 그러니까 형제들이 있는데 딸이 하나였던 거예요. 근데 나중에 오래 지나서 아버님이 유산을 아들에게만 남겨줬다는 걸 이 딸이 안 거예요, 최근에.
음, 음, 음.
어머.
그래가지고 너무 서운해서 막 제 앞에서 막 울었어요. 지난 얘기였지만 너무 서운했다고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진짜.
아유,
아, 울만하네요.
네.
그러니까요.
저는 제가 직접 경험했어요.
아, 그렇죠.
제가 직접 경험했는데
<laughs> 네.
네.
저희 장모님이
네.
네.
이제 은퇴를, 장인어르신이 은퇴를 하면서 이제 집을 이제 샀어요. 화곡동에다가.
네.
그런데 딸 몰래 아들 이름으로 집을 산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근데 그거를 딸한테 걸린 거야.
어.
그래가지고 사위가 제가 사위죠.
그러니까요.
<laughs> 제가 다음에 이사하면서 집을 장모님 이름으로 다시 바꿔놓는 <laughs> 그런 역할도 했습니다.
어,
네.
일단 보류시켜놨고.
오.
<laughs> 아니 그건 이제 그 뭐죠? 우리 나중에 노후로 대체 하시라고 제가 이름을 바꿔놨어요.
음,
아,
네,
아우.
잘하셨네요.
잘하셨네요, 진짜.
역시 듬직합니다.
우리 여성이 더 오래 살잖아요.
<laughs>
<laughs>
근데 요즘에는 아들 낳으면 좋아하지 않잖아요.
평균적으로 그렇죠.
예, 맞아요.
예.
요즘에는
왜요?
딸 선호하죠.
딸이 요즘에 대접을, 예, 맞아요.
예.
제가 주위에 또 그 학교 아이들 초등학교 보내잖아요.
네.
여자가 한 5분의 1밖에 없대요. 오히려 한 명, 두 명 있는 반도 있대요.
여자가
유치원도 그래, 유치원도.
확 여자가 적다고요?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여자가 적고 남자가 많은 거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남자를 너무 많이 낳은 거야. 막.
그러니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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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지금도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너무 좀
예.
그 여자 선호면 여자가 많아야 되지 않아요?
슬펐어요.
그렇다고 요즘 옛날처럼 막 지우거나 막 그러진 않으니까.
근데, 그러진 않는데, 저도,
그럼에도 한 명, 두 명 낳을 때 남자를 더 많이 낳는다는 거죠.
맞아요. 근데 제가 이게 남자들이 더 원할 줄 알았어요. 아들을. 근데 저희 주변을 보니까 여자분이, 그러니까
아,
음.
여자분이 아들을 더 원하더라고요. 그거는 제가 조금 의외였어요.
남자들은 딸을 원하죠. 남자들은 아들 낳으면은 시무룩해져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여자라고 해서 무조건 뭐 여성의 권익을 위해서 이렇게 생각한다 이런 게 아니라 이 문화 자체가 그동안에 이제 그렇게 가부장적인 문화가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사고할 수밖에 없는, 예, 그게 어떤 개인의 문제라고 생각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음.
네.
실제로 요즘에는 저희
김 PD, 김 PD.
장모님 모신다.
아, 네.
저도 장모님을 모시거든요.
아, 네.
훌륭하시네, 두 분 다.
아들이 자기 어머니 모시는 거 굉장히 별로 못해요, 지금은.
음.
음, 맞아.
힘듭니다. 접촉을 자기 아내가 주로 하지, 남자는 약간 떨어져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자에게 주도권이 있어요. 그래서 딸이 모시고 싶으면 남자를 설득해서 모시지만 아들이 모시고 싶다고 여자를 설득해서 모시기가 어려워요.
음, 근데,
그렇게 이제 변화가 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예, 좀 시부모님을 모시는 경향이 지금까지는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주변에.
맞아요.
예.
그렇죠.
예.
그래요? 네.
근데 아직, 예, 그러니까 뿌리 내려져 있는 건 있지만, 그래도 주위가 점점 이제 사회가
네. <laughs> 여기는 특별 케이스인 것 같은데요. <laughs> 네, 네.
확실히 변했죠, 좀.
여자 중심으로 변하고 있는 건 맞는 것 같아요.
네, 변하고 있어요.
네, 네.
네.
좋네요. 저는 딸 둘에 아들 하나입니다. <laughs>
네, 갑자기 고백하시네요.
아, 딸이 많으면 좋아요.
네.
<laughs> 네.
근데 제가 아까 그 얘기도 했지만 여자분들이 결국은 이 페미니즘이라는 것도 주체가 여자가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여자들이 각성이 되지 않으면은 잘 안 됩니다. 근데 요즘에 이제 어떻게 보면 한국 사회가 그 페미니즘 각성의 시기랄까?
음.
그것에 이제 촉발된 처음 시작이 제가 보기에는 다들 그렇게 많이 얘기하는데 강남역 사건?
음.
네.
그러니까 여자들이 그동안에 너무 억눌려 왔던 것들이 이제 팍 터지게 되는,
음,
음.
단지 여자라는 것 때문에 뭐 그 사람이랑 원한 관계가 있다든가 서로 뭐 애인이었다든가 그것도 아니고 단순히 여자였다가 화장실 들어갔다가 전혀 모르는 사람인데 단순히 여자라는 것 때문에 그렇게 참변을 당하고 그 약한
그렇죠.
음,
여자를 그렇게 정말 어처구니없는 짓을 저지르고, 그게 이제 여자들 입장에서는 분노가 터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자기가 지금 살고 있는 것들을 쳐다보게 된 것 같아요.
음,
아, 내가 그렇게 언제나 조심하면서 살았구나. 밤길을 가도 힘들고 남자들은 안 힘든데 왜 우리는 힘들게 가나. 이거 사회가 이렇게도 되는 건가. 그리고 앞으로 계속 이렇게 우리는 힘들게 살고 내 딸들도 힘들게 살게 되겠구나. 그런 것들이 막 터져가지고 한꺼번에 좀 요즘에 밀려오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이제 특별해서가 아니라 누구나 좀 경험할 수 있는 부분들이
음,
단지 여자라는 것 때문에
있었기 때문에 좀 더 공감이 더 많이 되는 지점이 있는 것 같고, 사실 이제 오늘 짧은 시간에 페미니즘을 <laughs> 여러 가지 주제로 다 다루기에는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오늘은 그냥 맛보기 정도로 좀 얘기가 될 것 같습니다. 혹시 더 나누고 싶은 주제 있으실까요?
무지하게 많아요.
<laughs> 사실 밤길 얘기하셔서 생각나는 거는, 특히 이제 딸을 키우는 입장에서는 밤늦게 여자아이가 돌아다니는 것에 대한 어떤 걱정이 좀 앞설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생각 자체가 좀 잘못된 부분이기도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또 걱정이 되는 그런 입장이어서 또 어떤 책에서 보면은 이제 백인 남성이 쓴 책이었는데 자기가 그런 위치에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이제 그 자체로 오히려 더 앞서가거나 그 여성을
네.
음, 맞아요.
앞서가거나 앞질러 가거나, 예.
네네네.
네, 요즘 그런 에티켓이죠.
네, 네. 그러니까
예.
예.
네.
약간 의식 있는 남자분들은, 아, 그 여자분이 이제 두려워하는 걸 딱 느끼는 순간 서서 안 가거나 아니면 빨리 그냥 이렇게 지나가거나 이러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사회가 여자도 이렇게 의식이 깨어지고는 있지만 남성분들도 그 반대되는 입장으로 배려해주고 조금 참아주고 기다려주고 이런 것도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게 이제 그 문화가 그렇게
네.
네.
같이 살아야 되니까 어차피.
그렇죠. <laughs>
이제 여자들이 제가 보기에는 하여튼 각성은 훨씬 각성이 많이 됐지만 필요한 것 같다. 저는 뭐 교회 다니는 사람이니까 교회 보면은 제가 이렇게 만날 때마다 우리 교단은 이제 여자들도 다 안수를 주고 목사도 되고 다 하지만 이제 안 주는 교단들도 있어요.
네.
그러면 뭐 우리나라에서 제일 크다는 그런 뭐 교단도 안 주거든요. 그럼 이제 그런 그 여자 성도들을 만나서 물어볼 때 있어요. 거기는 왜 여자들 장로도 안 시키고 목사도 안 시키고 그런데 왜 그 교회를 왜 다녀요? 그러면은 제가 여러 차례 물었습니다. 그거를.
네.
일부러. 10번도 더 넘게 여러 사람 대할 때마다 물어봤는데 대답이 거의 다 똑같았어요.
뭐라고요?
괜찮대요.
괜찮다고요?
네. 괜찮아요. 우리 그런 거 신경 안 써요. 우린 뭐
네.
<laughs> 아유, 성대모사.
<laughs>
한 번도 뭐
<laughs>
아, 여성분한테 물으셨군요.
분노한다든가, 예, 분노한다든가 이런 게 없어요.
예. 그러니까 그게 학습된 그런 어떤 지점이지 않을까.
이거 바꾸려면은 여자들이, 그 교단의 여자들이 우리는 이 교단에서 이렇게 남녀 평등이 이루어지지 않는 교단에서 탈퇴하겠습니다. 운동이 만약 일어나면은 바로 바뀝니다. 다음 날 바뀝니다.
어쨌건 당사자가 이제 먼저 더 나서는 게 중요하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고, 그 부분에 공감하면서도 어쨌거나 대부분의 이제 이런 부분들을 사실 우리가 이제 드러내고 계속적으로 또 이슈화되고 거기에 동참하고 이런 노력들이 필요한데, 어떻게 보면은 또 한편으로는 그 백래시라고 하죠.
음, 음,
공격을 또 받아요.
음.
예, 그래서 앞서서 나가는 그런 분들이 또 이제 오히려 이제 그 희생이 되기도 하고 하는 지점이 있어서 저희도 좀 더 관심 갖고 이제 더 공부도 많이 하고 해야 될 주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맞아요. 네. 음, 네, 맞습니다.
역차별 문제도 요즘 좀, 특히 젊은 남자들은 요즘에 약간 분노한 것 같아요.
네. 그런 반감이
우리도 역차별.
네네.
생기기도 하는 것 같아요. 어떤
그리고 남자들이 굉장히 힘들어요. 사는 게.
저희도 힘들어요.
여자도 힘들지만 남자들은 예를 들자면 부부가 있다 그러면은 남자 여자가 있으면은 돈 벌어오는 게 대한 무거운 짐을 그 짐스러움이 남자가 훨씬 큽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가부장제의 어떤 피해가 여성에게만 당하는 게 아니라
그렇죠. 예.
음.
양성 모두에게 이제 전가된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근데 점점 저희가 그 여성 활동이, 사회 활동이 많아지잖아요. 그러니까 여성이 자신의 그 입장과 지위가 점점 깨어나는 시기가 아마 그게 아닌가 싶어요. 집안에만 있었던 그 시기가 이제 나도 돈을 벌어야 되겠다, 경제 활동으로 나가야 되겠다 하니까 사회를 접하니까 이제 의식이 깨지는 거죠.
네.
근데 그러면서 또 남자가 겪었던 경제적인 부담감이 여성한테도 온 거고 또 이게 아울러서 막 점점 점점 급변하고 있으니까 그거는 저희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으로 한 번 더 주제를 다뤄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뭐 할
네.
네,
얘기는 엄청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러게요.
혹시 추후에 더 다뤄보고 싶은 주제가 있으실까요?
저는 이제 그 우리 워킹맘들 있잖아요.
아,
워킹맘들.
네, 네.
네.
그러니까 워킹맘들이나 혹은 뭐 이제 그 결혼을 안 하고 이제 사시는
미혼모.
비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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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죠. 비혼 여성들에 대한 생각들에 대해서 같이 한번 나눠보고 싶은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네, 좋은 주제인 것 같아요.
네.
비혼.
결혼을 둘러싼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결혼이라는 것들이 되게 갖고 있는 구조악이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음.
그러다 보니까 여성들이 자기 인권을 위해서 안 하는 분들도 꽤 있고, 혹은 뭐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이제 안 하시게 되는데, 아마도 그 사회적 현상이 그렇게 일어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네, 네.
그 자유주의 페미니즘이라 아까 얘기한 그 페미니즘 역사에서도 20세기 초반에 있었던 그 자유주의 페미니즘이 지나면서 그 다음을 뭐 2차 뭐 포스트 뭐 페미니즘이라고 그러고 뭐 하여튼 여러 가지로 얘기를 하지만 거기에서도 보면은 그런 그 생산 수단을 여자가 확실하게 그것을 권리를 주장해야 된다.
네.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여자가 아기를 낳고 아기를 키우고 뭐 이런 것들 여자들이 감당하는 몫이 있잖아요. 그걸 갖다가 마치 여자들만의 몫으로 같은 인류 사회가 만약에 공존을 하려면은 그게 인류의 몫인데 여자의 몫으로 떠넘기는, 그래서 만약에 여자들이 딜을 하려면은 그런 딜을 하려면 이거 그러면은 우리 안 한다든가 이거는 그러면은 뭐 인공적으로 해결하자든가 뭐 그게 이제
<laughs>
아니, 잘 이렇게 조화롭게,
포스트
<laughs> 아니, 뭐,
그렇게 공격적으로 시위로 나가지 마시고, 잘 조화롭게 하는 방법이 좋겠습니다.
아니 내 얘기는 내가 그게 포스트 페미니즘에 나온다는 거예요.
그런 물결이 있었다는 거죠.
그런 물결이.
예.
아,
그러니까 그 성차를 제거하는 방향으로 그런 식으로 물결이 또 있어요.
음,
또 어떤 쪽은 성차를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성차를 드러내서 남성 중심의 이 사회가 가진 굉장한 부조리들을 여성적인 것으로, 그래 구원은 역사의 구원은 여자에게 여성성에 있다.
음, 음.
뭐 이런 식으로 주장하는 또 페미니즘이 있고, 그렇죠.
그런, 예, 그런 뭐, 에코페미니즘이나 뭐, 네, 급격한 그런 페미니즘도 많이 있죠.
근데
네.
그러니까 그런 여러 가지
이제
네.
방법이 있으니까 그거 하나하나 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
우리 다 그 부분은 이제 다음에 이제 더
그러니까요. 네.
네.
상세하게 또 한번 나눴으면 좋겠고, 네.
네. 아무튼 오늘 좀 맛보기로 페미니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아마 들으시는 분들이 얘네들 지금 무슨 소리 하나 이렇게 <laughs> 들으실 것 같아요. 하지만 저희도 앞으로 더 공부도 하고 해서 좀 더 많은 정보를 좀 제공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자, 마무리하면서 오늘 또 이야기 해보시니 어떠셨는지 한 말씀씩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머리가 아팠어요. 우리 작가님께서 이 주제를 던지는 순간부터 머리가 아팠어요. 네, 지금 얘기를 하면서 아까 준비할 때는 좀 힘들었는데 얘기를 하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사실 들었어요.
네.
그러니까 여자와 남자의 역할 분담, 또 여자가 남자가 했던 역할을 하면서 이게 폭이 넓어지고 깨어나는 거. 근데 그거는 저희가 있는 우리 상황에서 열심히 내일만 본분을 잘하면 여성의 그 사고가 깨어지는 거니까 서로 간에 좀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
네.
네. <laughs>
<laughs>
어렵다고 하시더니 많이 배우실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제가 이제 이 주제를, 페미니즘이라는 주제를 딱 받고 제 생각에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페미니즘이라는 그 주제를 설정하는 것 자체를 저도 물론 좀 어려워하지만 마치 페미니즘이라는 걸 공부를 해서 어떤 지식을 갖고 있어야 되는 것처럼 부담스러워해요. 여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나는 진보적이지 않은 여성이라서 이걸 내가 잘 모르는 거 아니야?
네.
뭐 이런 식의 약간 부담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이거를 계속 해 나간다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우리 얘기하면서 하나하나 이렇게 배워나가는 방식으로, 그런 식으로 이렇게 이 시즌을 잘 굴리면은, 좋은 그렇게, 이걸 보면서 그냥 아무것도 몰라도 아무 그 부담 없이 조금씩 조금씩 배워나가면서 이렇게 어떻게 자기를 좀 정리해 나가는
네. 네.
그러게요.
그런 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시즌 욕심 있으시고요.
<laughs>
<laughs>
<laughs> 맞습니다.
네, 저는 여성 운동이 아니고 차별 반대 인권 운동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저도 되게 어려웠던 주제였는데 오늘 무사히 잘 마치고 <laughs> 예, 얘기 많이 해서 좋았습니다.
네.
다행입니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방송을 지금 하면서 참 이 계급적인 사회가 부조리를 많이 만들고 있구나.
네.
뭔가를
맞아요.
음.
위해서 거슬러 올라가는 이 삶의 어떤 구조상에서 우리가 참 피해를 보고 있구나, 서로가.
음. 음.
그런 생각을 좀 해보면서 참 유익한 시간이었다, 이런 생각이 좀
그러게요.
네, 맞습니다.
들어봅니다. 네.
네네네.
네. 페미니즘의 목표가 남성을 적대시하거나 양성의 대결 구조를 견제하는 것은 아닐 것 같습니다. 페미니즘의 궁극적 목표는 페미니즘의 소멸이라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더 이상 여성이 차별받지 않고 남성에 비해 부족한 존재, 열등한 존재로 여겨지지 않는 세상을 꿈꾸며 그 길은 멀리 있을지라도 지금 여기 우리의 몫이 중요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폴레
챔피언이었습니다.
예, 노란장미였습니다.
친구입니다.
김프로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Déjà j'ai connu le parfum de l'amour. Un million de roses n'embâmerait pas autant. Maintenant une seule fleur dans mes entourages me rend malade.